최근 몇 년 동안 디즈니는 과거 겪었던 문제들을 다시 겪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대 성공적인 시기에도 어려움을 초래한 결정들이 있었습니다. 디즈니는 다양한 종류의 영화를 제작하던 터치스톤 픽처스 레이블을 없애고 대형 블록버스터 영화에만 집중하는 방향으로 전환했습니다. 월트 디즈니 픽처스의 대작이 아닌 영화는 곧바로 스트리밍으로 출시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와 같은 히트작이 나오면서 안전해 보였지만 그 뒤로 생각보다 많은 히트작이 나오지 않았고 값비싼 실패작들만을 양산하게 되었습니다. 소수의 대형 브랜드에 의존하다 보니 천구백팔십 년대 디즈니의 운영 방식과 유사하게 하루하루를 버텨내야만 하는 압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루카스 필름, 마블 스튜디오, 월트 디즈니 픽처스와 같은 주요 프랜차이즈의 낮은 흥행 성적을 보완할 다른 주요 자산이 부족했던 디즈니에게 이는 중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십 세기 스튜디오를 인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영화 라인업이 줄어들어 특정 디즈니 영화의 흥행 부진을 상쇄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마블, 스타워즈, 실사 리메이크를 중심으로 한 현재의 주요 영화 및 티비 프로그램 라인업은 천구백팔십 년대 디즈니의 기본 결과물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익숙한 컨텐츠에 대한 의존도가 정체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과거와 닮은 또 다른 문제는 디즈니의 새로운 리더가 없다는 점입니다. 밥 아이거는 거의 이십 년 동안 디즈니를 이끌어왔지만 그의 뒤를 이을 뚜렷한 후계자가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션 베일리, 앨런 버그만, 케빈 파이기, 토마스 슈마허, 짐 모리스와 같은 주요 인물들도 오랫동안 리더십 직책을 맡아왔습니다. 새로운 관점과 아이디어의 부재는 마이클 아이즈너의 리더십 말기에 있었던 일과 유사하게 디즈니의 정체를 불러일으켜 왔습니다. 아이즈너 시대와 눈에 띄는 유사점은 통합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값비싼 인수합병입니다. 아이즈너가 에이비씨와 캐피털 시티의 합병으로 어려움을 겪었다면 디즈니의 이십 세기 폭스 및 기타 뉴스 코퍼레이션 미디어 기업 인수도 비슷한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특정 프랜차이즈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디즈니는 새롭게 인수한 회사들을 통해 얻은 다른 창의, 창의적인 프로젝트를 만드는 데 실패, 이는 장기적으로 성과를 거두지 못하는 기업 사냥에만 너무 많은 비용을 지출하는 패턴으로 이어졌습니다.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며 현재 디즈니가 직면한 어려움의 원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디즈니는 창립 백 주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사람들은 마블 프로젝트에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고 일부 영화는 흥행에 실패했으며 법적인 문제도 겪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복귀한 씨이오 밥 아이거는 할리우드 파업에 대한 발언으로 비판도 받았습니다. 디즈니는 또한 성차별과 하비 와인스타인의 행동에 연루되었다는 이유로 곤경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와 같은 디즈니의 과거 문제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당시 디즈니는 구식 업무 방식을 고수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 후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 다시 전성기를 맞아 디즈니는 한동안 잘 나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내부적인 문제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대 밥 아이거의 성공적인 시기에도 나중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디즈니는 대형 블록버스터 영화에 지나치게 집중했고 더 이상 예전의 영광을 돌려줄 영화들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몇몇 프랜차이즈 영화에만 의존하게 되었고 참신한 아이디어를 가진 새로운 리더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디즈니의 문제는 현재의 문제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고 오랫동안 같은 리더를 두고 이십 세기 폭스와 같은 대형 인수에 어려움을 겪는 등 오래된 실수를 반복하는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요컨대 이천이십삼 년 디즈니의 어려운 시기는 현재와 과거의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디즈니가 해결해야 할 과제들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디즈니가 현재의 문제를 타개하고 다 과거의 영광을 찾게 될지는 지금의 씨이오에게 달려 있습니다.